음, 바닥은 한국에서 많이 보는 저 바닥인데? 인도. 어, 너무 캄캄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너무 캄캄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동굴인데 보이지가 않아요. 잘 안 보여. 핸드폰으로 찍어야겠다. 아, 핸드폰으로 찍어야 돼. 아, 동영상은 잘 안 나오겠지. 어? 이거 동영상은 훨씬 잘 나오는데. 이거 동영상은 별로 잘 안 나오는구나. 어허. 어허. 음. 어허. 이게 이렇게 돼서 그래, 이게. 짜잔. 올라가라. 올라가세요. 헐, 이거 뭐야? 전쟁한 게 저기 나오네. 아유, 쓸데없는 짓만 안 했네. 와. 아, 허. 야!
저기 뭐하러 올라가나? 뭐 있나? 자, 이제 또 이런 동굴이 있다는 거죠. 나는 동굴을 봤으니까 갑니다. 사람들 올라갔나? <coughs> 동굴, 동굴. 바닥은 서울에서 자주 보는 바닥이에요. 인도 보도블럭. 한 이십 년쯤 된 바닥. 어. 자, 여기 이십 년 된 것 같아. 이십 년. 음악도 이십 년. 음. 이제 식기가 많은 곳은 뭐 좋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손이야? 죽은 사람의 손인가? 어, 저 물고기는 옆으로 먹네? 희한한 놈이다. 사람이 안 보여. 가자. 나는 다 봤어. 허허.
여기 앉으실까요?
어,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이쪽에 있다 그랬어.
아,
계속 바닥. 아이고 힘들어요, 힘들어.
실례합니다. 동굴을 보고 나왔어요. 동굴을 보고 나왔습니다. 동굴을 보고 사진을 한번 찍어야지.
어? 좀 싹 찍으면서 인상 쓰면서.
자, 야, 자,
사진만 찍 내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좀 하니까 이제 좀 적응되네요. 간단하잖아요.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아, 쉽네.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저를 잘 찍고 있죠? 자, 별 볼 일 없다. 뭐 대리석이라고? 저게? 제 대리석이구나. 아, 사당동에도 이렇게 비슷한 돌산이 있는데 돌 열심히 깎아가지고 깎다 깎다 깎다가 어, 저기 엘리베이터가 저렇게 올라가 있구나. 아, 저걸 누가 돌을 깎다 보니까 저렇게 깎았나? 왜 저렇게 깎아져 있을까요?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어, 기기를 가지고 네모 반듯하게 잘라야지. 그쵸? 요즘 세상에. 아, 좋네요. 좋습니다. 자, 볼 게 없으니까 제 얼굴이나 보세요. 그쵸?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부활 얼굴도 좀 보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더 신경 써서 유튜브를 하죠. 일단 구독자 수가 늘어야지 신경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몇 사람 안 보는 거랑, 와씨, 한번 구독 올렸는데, 어, 뭐 한 만 명씩 본다, 십만 명씩 본다. 그러면은 뭔가 사회적인 책임감이 느껴지겠죠. 그쵸? 음.
그쵸. 한, 진짜 구독자 수가 한, 한 십만 명쯤 되면은 약간의 책임감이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다가 진짜 이십만, 삼십만 되면은 확실히 사회적 책임감이 느껴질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일을 처음에 겪, 처음 겪는 사람이라면은, 어, 그 사회적 책임감 때문에 다른 건 이제 신경을, 생각을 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오로지 그 일을 하게 되어 있어요. 아마 지금 하는 유튜버들이 그럴 거예요. 어느 이상의 구독자 수가 되면은 이 사회적 책임감을 느껴서 자기의 모든 꿈과 모든 옛날에 생각했던, 바래왔던 거를 다 포기하고 그것만 할 수밖에 없, 없게 될 겁니다.
아, 이것도
뭐 저는 저기 한, 한 칠십만 명 정도까지 겪어봤기 때문에 어, 그래도, 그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한 오십만만 되어보세요. 사람이 정신이 나갑니다, 이제. 진짜. 백만은 아직 안 해봤는데, 백만 되면은 아마 네 배로 더 심하겠죠. 돌아버릴 겁니다. 돌아버릴 거예요. 진짜로 돌아버릴 겁니다. 그냥 하루 종일 그 생각뿐 못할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그럴 거예요. 그거 보면은 유튜브 구독자 수만 이백만, 삼백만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떻게 살겠어요? 평생 그걸 할 겁니다, 아마. <clears throat> 그 아이들 있죠? 뭐 치-, 구독자 수가 칠백만이라는 아이. 걔는요, 평생을 유튜브를 하게, 하고 살게 될지도 몰라요. 계속 나이가 더 들어도 유튜브 인기가 있을런지는 의문인데, 아마 그런 사람은 자기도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사촌, 아니 뭐 누구한테 또 넘기다가 또 자기 딸, 딸이 또 나오면은 또 딸한테 또 유튜브를 또 시키는 거 아닙니까? 대를 이어서 대대손손 유튜브? 우와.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아유, 아, 머리를 좀 깎아야 될, 깎아서 올 걸 그랬어요. 머리가 너무 길어서 머리가 막 잡히고 있습니다. 아, 왜 대만 갔을 때 머리를 자를 걸 그랬어요. 베트남에서 머리를 한번 잘라볼까? 얼마나 할까요? 베트남 사람처럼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 어, 머리를 어떻게 깎을까요? 그거 궁금하네요. 어, 베트남 사람이 안 보여요. 여기 보세요. 전부 다 한국 사람이야. 전부 다. 전부 다 한국 사람입니다. 이거 보세요. 한국 사람 아닌 사람은 찾기가 힘듭니다. 죄다 한국 사람이에요. 죄다 한국 사람. 얼굴만 봐도 알죠. 죄다 한국 사람. 어, 관광지에서 죄다 주 한국에서 보면은 중국인들이 많은 거와 비슷합니다. 한국 사람 관광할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관광지는 외국인을 위한 곳입니다. 아, 아,
개인 방송하세요?
아유. 예?
개인 방송하세요?
예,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할 것도 없는데 여행이나 와가지고 유튜브나 올리고.
혼자 사세요? 아니면 뭐 가정 있으세요?
아, 다 있어요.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근데 왜 오늘 이번에는 혼자 나오셨어요?
아니, 다들 저만 안 바쁘고 다들 애들 학교 다니고 엄마는 애를 봐줘야 되니까.
방학하지 않았어요?
아직 방학 안 했는데요. 일월 사일 날 한대요. 요즘 초등학교 희한해요. <laughs> 요즘 뭐 십이월 이십팔일 날 한다고 하고 한 명은, 한 명은 일월 사일 날 한다고 해서.
대학생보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방학이 늦어졌지?
어.
예전에는 십이월 이십일일 전후로 해서 다 방학하지 않았나? 우리 때만 해도?
요즘에는 대학생을 보는 것 같아요. 우리 뭐 옛날 대학교 다닐 때 그 저기 뭐야 여름학기 겨울학기 다니는 것처럼 요즘, 요즘 초등학생들이 방학 내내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 <laughs> 신기한 세대를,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계절학기. 아이고, 초등학생들 저기 뭐 하는 거야? 그 고생이.
그렇게 안 하면은 이제 더 힘드니까 하겠죠, 이제. 그,
바뀌어야죠. 바뀌어야지. 그걸 따라가지 말고 전체가 이제 좀 바- 의식을 바꿔가야 되는데.
아니, 안 따라가면은요, 너무 뛰어난 애들이 출중해서 나와가지고, 이제는 옛날에 우리 때는 영어만 잘하면 되는데, 이제는 영어에 중국어까지 더 잘해야지, 뭐, 하나 정도, 일본어 정도는 더 해야지. <laughs> 이제는.
그러니까 뭐 능력 위주로만 가는데 공부하고 저는 내가 볼 때는 이십 년 이내면은 이십 년 정도 후면은 아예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도 이제 저는
아, 그때 되면 이제 저 인공지능이 다 먹여 살리고 로봇이 와서 이제 다 농사를 짓고, 어.
외국어도 필요가 없잖아요.
어, 이미 그 저기 좀 이미 한, 한 십 년
이미 나오긴 했는데 상용화는 안 되어 있고,
상용화는 되어 있죠. 저기 동, 거기까지는 힘들죠.
상용화가 안 되어 있죠. 동시 번역이 안 되잖아요. 동시 통역이라 그냥 번역기만 달려 있는 건데 완벽하지 않은 거죠.
아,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십 년이면 되겠죠, 뭐.
아, 십 년이면 뭐 완벽할 수 있겠죠. 어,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돼서.
예. 지금 여기 이 나라도 그런가요? 대만에 가니까 최근에 대만 갔다 왔는데 전부 다 택시 그 우버 기사님들이 다 그거 얘기해서 말해서 보여주고 이러더라고요.
여기도 그러는 편이에요. 애들이 다 구글 번역기를 깔아놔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구글 번역기가 옛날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예.
근데 지금도 오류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오류가 많죠. 웬만큼 넘어가고 대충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거랑 전혀 이해 안 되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정도. 아니요, 전혀 다른 말이 나와.
아, 맞아요. 전혀 다른 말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만 맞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전혀 다른 문맥이 나와.
우리 차는 어디 있어요?
아, 바깥에 세워놨어요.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들어가, 아, 앉아 있어도 돼요?
자, 이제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지 않을 거고 저 바깥에 들어야 이쪽으로 하니까 여기는
지금 자라나는 아이들은 미친 듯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인슈타인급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laughs> 옛날이 좋았다는 얘기가 진짜 그런 것 같네요. 야, 옛날이 좋았어요, 옛날이. 아유, 저기 앉아 있어야겠다. 아이고. 옛날이 좋았습니다. 어? 피사체를 놓쳤다네. 옛날이 좋았죠. 어이구. 어, 여기 다 나오셨네.